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동극입니다. 자, 오늘 고급 필터 두 번째 시간이죠. 자, 우리가 전 시간에 필터에 대해서 한번 배워봤습니다. 자, 필터는 뭔가를 데이터를 추출해낸 것을 뜻하는 거죠. 그 필터에는 자동 필터와 고급 필터가 있는데 실무에선 주로 자동 필터만 이용한다고 했습니다. 자, 자동 필터는요, AND 조건만 가능하고 해당 장소에만 출력할 수 있는데 반해서 고급 필터 같은 경우에는 AND 조건과 OR 조건이 가능하다 그랬죠. 그리고 원한 장소에도 출력이 가능하다 그랬습니다. 자, 그리고 고급 필터의 이제 조건 지정에는 두 가지 방식이 있다 그랬죠. 그래서 필드명을 이용하는 방법. 그래서 전 시간에 우리가 필드명을 이용해서 데이터를 추출해 봤어요. 자, 그러면 이번 시간에는 고급 필터에서 필드명 말고 수식을 이용하는 방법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교재는 39페이지를 한번 보시면요. 자, 여러분들이 수식을 이용할 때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뭐 예를 들어서 직급이 대리이고 직무수행 점수가 직무수행 평균, 전체 평균 이상이다. 만약에 이제 함수는 AND하고 average를 쓰라 그랬다. 그러면 기존의 필드명을 이용할 경우에는 직급이 대리 이렇게 하셨잖아요. 이렇게 뭐 여기다 해볼게요. 그냥 직급이 대리 이렇게 했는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수식을 사용할 경우에는 저렇게 필드명을 쓰면 안 됩니다. 그렇게 되면 얘가 충돌이 나버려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수식을 이용할 때는 여기에 아무것도 안 쓰던가 아니면 이 필드명이 없는 부분을 쓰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 여기 필드명에다가 뭐 직급 이렇게 쓰시고 여기에다가 어떤 조건을 주신다. 그러면은 얘가 충돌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올바른 결과를 구할 수가 없게 되겠죠. 수식을 사용할 때는 보통 어떻게 하느냐, 여기에다 이제 조건을 주는 부분이니까 조건 이렇게 해줍니다. 뭐 조건 1, 조건 2 상관없습니다. 아니면 여기가 비어 있어도 상관은 없어요. 자, 그리고 이 안에다가 수식을 넣습니다. 수식을. 자, 그래서 수식 넣을 때 가장 먼저 될 것은 뭐예요? 는을 쓰셔야 되겠죠. 네, 는을 쓰셔야 되고, 자, 만약에 얘가 이제 문제의 조건에서 지어져요. 뭐 AND 함수 쓰라든가 average 쓰다든가. 자, 여기서 만약에 교재에는 지금 문제가 나왔는데 여기에는 안 나와 있어요. 자, 직급이 대리이고 AND 조건이죠. 직무수행 점수가 직무수행 전체 평균 이상이다. 그러면은 자, 조건 두 개 이상이니까 AND 탭키 누르고, 자, 여러분들이 수식을 사용할 때는 여기 사용하실 때 우리 예전에 조건부 서식 배웠잖아요. 자, 조건부 서식하고 똑같이 주셔도 됩니다. 단지 이제 조건부 서식 특징은 뭐예요? 가장 먼저 해야 될 게 범위 지정이기 때문에 범위를 우리가 이렇게 지정을 하고 조건부 서식을 적용했지만, 조건부 서식 적용할 때도 뭐 직급이 여기에서 첫 번째 직급의 첫 번째 부분, 첫 번째 행을 기준으로 하고 우리가 행은 바뀌고 열은 고정되어야 되기 때문에 열 고정을 했었죠. 자, 고급 필터에 우리가 수식을 이용할 때도 똑같이 주셔도 돼요. 자, 두 가지 방법을 볼 거예요. 일단은 첫 번째는 조건부 서식하고 똑같은 방법으로 한번 해보고, 두 번째는 다른 방법으로 한번 해볼 거예요. 자, 첫 번째, 범위만 안 지정했지 우리가 조건부 서식하고 똑같이 한번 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조건, 직급이 대리이고, 그러면은 이 데이터표에서 직급의 첫 번째 값, 그쵸? 조건부 서식에서도 첫 번째 값을 기준으로 했었죠. 그래야 계속 바뀌게 되니까요. 그쵸? 이렇게. 자, 얘가 근데 우리가 열은 고정돼야 되고 행은 바뀌어야 되니까 F4 전체 고정, 행 고정, 열 고정 이렇게 했습니다. 자, 얘가 대리. 자, 문자니까 쌍따옴표 주셔야 되고요. 자, 두 번째 조건은 뭐예요? 예, 직무수행 점수가 직무수행 점수의 평균 이상이다. 그러면 직무수행의 첫 번째 값 지정해 주시고요. 전체 고정, 행 고정, 열 고정. 자, 조건부 서식하고 똑같이 식을 주는 겁니다. 단지 조건부 서식은 조건부 서식 란에서 하셔야 되는 거고, 자, 얘는 고급 필터의 수식을 이용한 거기 때문에 여기에서 직접 이용하시는 거죠. 조금은 틀리지만 수식 형태는 똑같습니다. 자, 얘가 평균 이상이다. 그럼 크거나 같다. 직무수행 평균 average 하고 직무수행 전체 범위. 자, 그리고 여기서 절대값 꼭 넣으셔야 돼요. F4. 자, 요렇게 주시면은, 자, average 닫고 and 함수 닫으면 되죠. 그러면 여기에 대한 수식에 대한 결과가 뭐가 나와요? and 함수니까 true 아니면 false가 나옵니다. 즉 첫 번째 값에 따라서 true냐 false냐가 나오는 부분이 되겠죠. 그러니까 첫 번째 조건은 지금 여기가 지금 false 부분인가 봐요. 왜냐하면 얘가 평균 이상이 안 돼, 여기에서 대리인데 과장이죠, 과장. 그래서 첫 번째 부분은 이 식 자체는 true 아니면 false가 나온다. 예, 그건 뭐 상관없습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수식을 사용해서 우리가 조건을 줬습니다. 근데 이 수식 자체 부분을 어떻게 줬어요, 여러분들? 조건부 서식의 수식하고 똑같이 줬습니다. 자, 이렇게 볼게요. 저 조건부 서식의 수식하고 지금 똑같이 들어갔죠. 자, 요렇게 줄 수가 있는데요. 자, 이렇게 줬습니다.
자, 그리고 데이터를 한번 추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데이터, 자, 고급 데이터 고급. 자, 기존의 범위 그대로 유지하고 있죠. 똑같으니까 그냥 두고 다른 장소의 복사. 자, 조건의 범위, 자, 위쪽에, 자, 이만큼 부분. 자, 그리고 복사 위치 부분을 여기에다 출력을 해볼게요. 확인. 자, 여기 샵은 왜 나온다 했어요? 열의 공간이 좁아서 그렇죠. 상관없습니다. 틀린 거 아니에요. 아니면 이렇게 늘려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직급이 대리이고, 직급이 대리이고, 자, 얘가 직무수행이 직무수행 평균 이상. 자, 이렇게 범위 지정해보면, 자, 하단에 보면 평균 나오죠. 평균은 85.5입니다. 그러니까 직무수행이 85.5 이상 부분이 데이터를 추출할 수 있는 거죠. 자, 이렇게 우리가 수식을 이용해서 해봤는데요. 자, 그 첫 번째 방법으로 조건부 서식하고 똑같이 줘봤습니다. 이렇게. 그쵸? 조건부 서식하고 똑같이 줘봤고, 자, 두 번째 방법은 조건부 서식하고 조금 틀리게 줘볼게요. 자, 두 번째 방법 조건부 서식하고 조금 틀리게 줘보는데, 자, 이렇게 해볼게요. 똑같이 아까처럼 조건 수식을 주는 데 있어서, 자, 조건이라 하고 여기다 써보겠습니다. 는, 자, and 함수 써서, 자, 직급이 대리죠. 그러면은, 자, 직급 부분 첫 번째 값 기준으로 한다 했어요. 근데 좀 전에는 우리가 열고정을 했지만 열고정을 안 하겠습니다. 예, 안 하고 그냥 여기서 대리. 두 번째는, 자, 여기서 직무수행 부분이, 자, 여기서도 열고정 안 할게요. 직무수행 평균 이상이다. 그러면은 average 해서 직무수행 전체, 자, 절대값 주고. 그러니까 조건부 서식 위에서 한 부분하고 차이는 뭐예요? 자, 열에 대해서 고정을 주냐 안 주냐 요 차이가 있죠. 자, 이렇게. 자, false가 나옵니다. 결과가. 두 번째 방법. 자, 조금, 예, 틀리죠? 자, 이렇게 옆에다 두고, 자, 여기에다 추출해 볼게요. 자, 그래서 데이터 고급 다른 장소의 복사. 자, 이번엔 조건의 범위를 아래 부분일 걸로. 자, 복사 위치 부분을 여기에다가 한번 출력을 해볼게요. 확인 하면 어떻게 돼요? 자, 위에 부분하고 결과 같습니다. 같죠? 그렇죠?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수식을 사용하는 방법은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예, 열에 대해서, 예, 고정, 그러니까 조건부 서식하고 똑같이 주는 방법이 있고, 그렇지 않고 굳이, 예, 열 고정을 안 해도 상관없죠. 그 차이는 어떤 차이냐면, 조건부 서식 같은 경우에는 셀에 대해서 얘가 서식이 적용이 됩니다. 하지만, 예, 우리 고급 필터 부분에서는, 예, 이렇게 레코드 단위로 측정이 됩니다. 레코드 단위로.
그래서 이 항목의 제목을 우리가 필드라고 그러고, 이런 필드들이 모인 부분을 레코드라 그래. 레코드. 그러니까 행단이 출력이 되기 때문에 얘는 굳이 열에 대한 고정을 해도 되지만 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자, 이런 특징들이 있습니다. 자, 이런 기본 개념을 가지고 본격적으로 고급 필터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가 틀 고정했던 부분 좀 취소하겠습니다. 틀 고정 취소. 자, 아래쪽 문제로 좀 넘어가겠습니다. 이렇게. 자, 여기에 대해서 자, 44행에다가 틀 고정을 하겠습니다. 틀 고정. 자, 문제 보시면요. 자, 여기 첫 번째 문제. 자, 지역별 컴퓨터 부품 판매 현황표에서 공급 지역이 대로 시작하고 판매 수량이 100 이상인 데이터를 고급 필터 사용해서 단 AND 함수와 left 함수를 이용을 하래요. 원래는 출력 결과 위치도 나타나지만 여기 문제에서는 제가 그냥 알기 위한 부분이라서 지정을 안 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문제에서는 꼭 나옵니다. 위치. 그러면 그 위치에다 하셔야 돼요. 조건도 그 위치에다 하셔야 되고 출력도 지정된 위치에다 하셔야 되는 겁니다. 자, 그럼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공급 지역이 대로 시작한다. 자, 근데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우리가 수식을 이용할 때는 이렇게 쓴다 했죠. 조건 라고 쓰고 그 밑에다가 는 수식 이용하니까 가장 먼저 는을 사용합니다. 자, 우리 예전에도 배웠어요. 는 사용하는 경우에는 어떨 때 는 사용한다 그랬어요? 예, 여러분들이 참조할 때, 아니면 여러분들이 수식 사용할 때, 아니면 함수 사용할 때라 그랬죠. 자, 그래서 는을 먼저 쓰시고요. 자, 조건 AND 함수 먼저 쓰고, 첫 번째는 자, 공급 지역이 대로 시작한다. 자, 그러면 여기 공급 지역, 자, 여기 지역별 컴퓨터 부품 판매 현황표에서 자, 여기에서 대로 시작한다는 것은 첫 번째 값 이 부분, 항상 여러분들이 조건부 서식이든 고급 필터든 첫 번째 값을 기준으로 하시면 됩니다. 자, 공급 지역의 왼쪽에 하나가 대하고 같다, 이렇게 되면 되는 거죠. 공급 지역이 대로 시작한다. 자, 함수 left 쓰라고 했으니까 여기서 left 하고, 자, 여기 첫 번째 값 기준으로 하시면 돼요. 자, 여기가 지금 좁아서 열의 공간이 좁아서 잘 안 보이면 위쪽을 보시면 됩니다. 위쪽 수식 입력줄. 자, 그래서 수식 입력줄로 볼게요. 자, 왼쪽에서 한 개를 뽑은 게 뭐하고 같다? 대하고 같다. 이렇게 식을 주면 됩니다. 자, 두 번째 조건은 뭐예요? 자, 판매 수량이 100 이상이다. 자, 그러면 판매 수량 첫 번째 값을 기준으로 하면 되죠. 근데 열고정 안 들어갑니다. 그대로 놔둘게요. 자, 여기서 크거나 같다 100. 근데 열고정 해도 상관없죠. 자, 이렇게 주면은 여기 수식이 나옵니다. 자, 이렇게 줬어요.
자, 여기에 대한 결과 추출을 한번 해보면, 자, 데이터, 고급. 자, 여기에서 기존 위쪽에 이제 영향을 받으니까 목록 범위를 다시 이렇게 지정해 줄게요. 다른 장소의 복사, 조건의 범위. 자, 이렇게 다른 장소의 복사. 여기에서 잠깐만요. 요 위에 틀 고정 때문에 잘 안 되나 보네요. 자, 이렇게 다시 해보겠습니다. 데이터, 고급. 자, 아래쪽에 자, 이만큼 범위, 목록 범위, 다른 장소의 복사, 조건의 범위 지정하고, 자, 복사 위치 부분. 자, 여기다 출력하겠습니다. 그냥 확인. 자, 이렇게 되면은, 자, 보시면은, 자, 조건 아까 부분 뭐였어요? 우리가 대로 시작한다 그랬죠. 자, 그래서 대구하고 대전이 나오고 있어요. 판매 수량이 100 이상, 판매 수량 100 이상이 나오고 있죠. 자, 그래서 이렇게 수식 이용하시면 됩니다. 열고정은 해도 되고 안 해도 되죠. 자, 이렇게 출력을 할 수 있고요. 또 다른 방법으로 한번 출력을 해볼게요. 자, 근데 또 다른 방법을 출력할 때 우리가 기존 방식을 필드명 이용하는 걸 한번 이용해 볼게요. 자, 여기에서 보면은 얘는 지금 이렇게 함수를 썼을 경우 뭐 left 함수를 써야 된다. 그럴 경우에는 어떻게 돼요? 수식을 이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 조건 줄 때 우리가 고급 필터 조건 줄 때 조건 수식을 이용하려면 항상 조건이라고 줘야 되는데, 자, 이렇게 문제가 나올 수도 있어요. 조금 바꿔서. 자, 여기 똑같긴 한데, 하나는 얘는 함수를 써야 되기 때문에 자, 수식을 이용하고 얘는 필드명을 이용하라고 나올 수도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방법을 쓰는 거예요. 는, 자, 아까하고 똑같아요. left 해서, 자, 공급 지역이 대로 시작한다. 공급 지역의 왼쪽에서 하나가 뭐하고 같다? 대하고 같다. 자, 이 수식 됐죠. 자, 두 번째는, 자, 판매 수량이 100 이상이다. 그러면 판매 수량 컨트롤 C, 컨트롤 V. 자, 크거나 같다 100. 자, 하나는 수식을 이용한 거고요. 자, 하나는 필드명을 이용한 겁니다. 근데 얘네들은 어떻게 돼요? 같은 행에 있죠. 무슨 조건이 성립하나요? AND 조건이 성립합니다. 자, 이렇게 문제가 나올 수도 있어요. 근데 여기서 주의하실 부분 뭐냐? 이걸 자꾸만 여러분들이 어떤 분들은 여기서 공급 지역 이렇게 쓰시는 분이 많습니다. 그러면 결과가 안 나오겠죠. 왜냐하면 여기는 수식이 들어가 있으니까. 그렇죠? 이걸로 수식 넣으셔야 돼요.
자, 한번 해보면요. 데이터, 그 다음 고급. 자, 기존의 범위 똑같죠. 다른 장소의 복사. 이번에는 조건을 여기 부분을 조건 두고, 자, 복사 위치. 자, 여기다 출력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자, 위에하고 똑같죠, 결과가. 자, 저렇게 문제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자, 여기에다가 필터 조건을 걸고요. 자, 밑으로 내려가서 그러니까 틀 고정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밑에 문제, 두 번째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자, 두 번째 보시면요. 자, 여기에서 매출액이 매출액 평균 이상이거나, 이거나는 무슨 조건? OR의 조건입니다. 이번에 OR 조건이 나왔어요. 제품명이 마우스, 함수는 OR하고 average 함수를 이용하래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수식 하나만 이용할 때는 조건 이렇게 쓰시고요. 그 밑에다가 자, 함수는 OR 함수를 쓰고요. 자, 여기서 매출액이 매출액 평균 이상이거나 그러면 매출액의 첫 번째 값, 항상 첫 번째 값을 기준으로 한다 그랬죠. 필드명 아닙니다. 필드명 바로 밑에 있는 이 첫 번째 값이 조건부 서식도 똑같습니다. 단지 조건부 서식은 범위 지정을 해야 되는 거고, 자, 고급 필터에서는 범위 지정하는 거 아니에요. 자, 여기서 OR 조건을 해서 자, 매출액의 첫 번째 값, 자, 얘가 매출액 평균 이상이라 그랬죠. 그럼 크거나 같다. 평균 average 하고, 자, 여기 잘 안 보이면 위쪽에서 수식 입력줄에서 하겠습니다. 매출액이 매출액 평균 이상이다. 전체 범위. 자, F4 절대값 꼭 주셔야 됩니다. 자, 이상이고 두 번째 조건은 뭐예요? 자, 여기에서 이상이거나 제품명이 마우스. 그러면 제품명의 첫 번째 값 지정하고 얘가 마우스. 이렇게 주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데이터, 자, 조건 지정 끝났죠. 이번에는 첫 번째 값이 true가 있었나 봐요. 그래서 true 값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자, 데이터를 출력해 보면 데이터, 고급, 다른 장소의 복사, 자, 조건의 범위, 그리고 복사 위치 확인. 이렇게 되면은 자, 이렇게 출력되죠. OR 조건이니까 지금 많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얘네는 대로 시작하지 않으면은 여기 지금 공급 지역이 대로 시작하거나, 자, 여기 보면 대로 시작하는 애들 있죠. 출력됐고, 대로 시작하지 않는다 이런 애들은 어떻게 돼요? 판매 수량이 100 이상인 거죠. 여기 보면 판매 수량 부분이 100 이상 부분인데, 자, 여기에서 보면은 판매 수량 부분이 100이 아니네요. 근데 얘가 출력이 됐어요. 부산 부분. 좀 이상하네요. 자, 다시 한번 여기 식을 볼까요? 아, 여기에서 이 문제도 잘못됐네. 대로 시작하고, 아, 이거 위에 거죠. 자, 얘죠, 얘. 죄송합니다. 자, 요렇게 지금 너무 좁아서 축소를 조금 해볼게요. 요렇게. 문제가 지금 안 보이는데, 자, 여기 보면은 매출액이 매출액 평균 이상이거나 아니면은 마우스. 자, 그래서 여기 보면 마우스 이런 애는 상관없는데, 자, 모니터 같은 애들은 모니터 얘네들은 매출액이 매출액 평균 이상이 되겠죠. 금액이 크니까 저렇게 샵으로 나오고, 자, 매출액에 대한 평균 이렇게 보시면요. 매출액 범위 지정하면은, 자, 평균이, 자, 여기서 580만원 정도 나온대. 얘네들은 매출액이, 자, 마우스는 아니지만 580만원 이상이죠. 이렇게. 그쵸? 1000만원 따위. 자, 요렇게 문제를 풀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두 번째 방법 또 아까랑 똑같이 해보시면요. 자, 여기에서 똑같이 조건. 자, 매출액이 매출액 평균 이상이다. 그러면은, 자, 는 하고 OR. 자, 여기에서는 매출액이 매출액 평균 이상이니까 average죠. 조건을 지금 같이 쓰는 게 아니니까. 그래서 매출액 부분, 매출액이 크거나 같다 매출액 평균 이상. 자, 는 매출액의 첫 번째 값 얘가 크거나 같다. 자, 매출액 평균 이상 전체 절대값 주셔야 되고요. 자, 첫 번째 부분은 식은 이렇게 수식으로 이용했고요. 수식. 자, 두 번째는 필드명을 이용해 보겠습니다. 자, 제품명이 마우스래요. 그러면 제품명 컨트롤 C 복사해서 마우스. 자, 근데 얘는 뭐예요? 무슨 조건이에요? 이거나 OR 조건이죠. 그래서 요렇게 밑으로 해야 됩니다. 자, 그래야 OR 조건이 성립됩니다. 특히 이 부분 수식 이용할 때는 위에 필드명을 조건으로 하셔야 돼요. 다른 이름을 쓰셔야 돼요. 여기 필드명 쓰시면 안 돼요. 자, 데이터 고급 해서, 자, 위쪽 부분 다른 장소에 복사. 자, 그리고 이만큼 범위, 그리고 복사 위치 지정하고 확인 누르면 되겠죠. 자, 그러면 결과가 똑같이 나오게 되겠죠. 자, 이렇게 우리가 고급 필터에서도 필드명 이용하는 방법과 수식을 이용하는 방법, 그리고 필드명하고 수식을 같이 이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다 해봤습니다. 1급에서는 이 모든 걸 알고 있으셔야 돼요, 여러분들. 자, 이렇게 쭉 우리가 한번 문제를 풀어봤고요. 이제 뭐 필터 부분은 다 아시겠죠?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우리가 섹션 3 부분, 시트 보호와 통합문서 보호, 아, 섹션 3이 아니고 섹션 7이네요.
시트 보호와 통합 문서에 대해서 보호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또 고생하셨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